<laughs> 너 조심해라, 엄마 안경. 엄마가 지금 보고는 있지만 너 이거 목구멍에 넣으면 큰일 나. 알겠어요? 조심하세요. 엄마 안경 그렇게 신기해? 오, 조심해, 조심해. 너 그러다가 입에 들어가면 안 돼. 어? 지금 엄마한테, 뭐 엄마한테 뭐, 어? 반항하는 거였어요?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 입에다 넣으면 안 돼요. 입에다 넣으면 안 돼요. 내가 쳐다보는 건 괜찮아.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서 보는 건 괜찮은데 입에 넣는 거는 안 돼. 조심해, 조심해. 너 그러다 목 찌른다. 주호야, 무무. 무무 어딨어, 무무. 무무. 그치, 무무, 무무 저기 있지. 무무 저기 있지. 무무 가지고 와봐. 무무한테 가봐. 무무야, 무무 가지고 오세요. 무무 가지고 오세요. 무무야, 무무 가지고 와봐. 응, 무무 가지고 와봐. 무무야, 우리 주호 무무 보고 싶어요. 무무야. 아, 우리 주호 무무가 좋아요. 무무 발이야, 그거 무무 발. 어, 무무 발이지. 무무 발. 무무 손은 어딨어? 무무 손? 무무 손? 주호야, 무무 손 어딨어? 무무 손? 무무 손 저기 있는데, 무무 손? <laughs> 아마딜로야?